안녕하세요. 비온뒤 정진희 PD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체내 이식형 약물 장치가 개발되었다는 소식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장치를 삽입한 후에 한 번의 클릭으로 약물을 투여할 수 있는 방식인데요. 당뇨와 비만과 같이 매일 자가주사가 필요했던 환자들에게 편리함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장치를 개발한 서울대학교병원 최영빈 교수님과 직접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그리고 서울대학교 병원의 의공학과에 재직 중인 최영빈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개발한 디바이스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버튼 클릭으로 정밀하게 약물을 투여할 수 있는 체내 이식형 디바이스입니다. 저희가 개발한 기술은 결국 내 몸 안에 바늘 없는 주사기고요. 체내 이식된 약물 주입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 디바이스는 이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체내에 이식되면 피부 위에서 이렇게 살짝 꼬집듯이 딸깍 하면은 약물이 아주 정교하게 나올 수 있도록 디자인한 그런 기계적인 펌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번 이식을 받으면 이제 지속적으로 이렇게 클릭만 해주면 주사 바늘 없이 약물을 잘 투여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있겠습니다. 디바이스는 그래서 저희가 디자인하기로는 사람 손의 그 가운데 손가락 정도 크기와 굵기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조금 더 길어지거나 굵어질 수는 있으나 하지만 이제 이식할 때도 국소 마취를 통해서 살짝 피하로 넣을 수 있도록 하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손가락으로 딸깍 클릭할 수 있도록 편의적으로 길이는 그와 같이 인체공학적으로 맞춰서 디자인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정확히 한 몇 센치 정도 되는 거죠?
길이는 아래 보시는 바와 같이 6cm 정도로 개발했는데요. 이제 그 약물을 재충전을 해야 되거든요. 그거는 이제 의료진이 수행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 되고요. 그게 이제 3개월 주기냐, 6개월 주기냐, 1년 주기냐에 따라서 크기가 조금 다양화될 수 있고요. 근데 만성질환의 경우에는 환자들이 주기적인 내원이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 소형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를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어찌 보면 좀 볼펜 같고요. 용수철이 들어있고 이렇게 용수철을 누르면 바가 이렇게 왼쪽으로 움직이다가 어느 순간에 팡 하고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누르면 그 딸깍하는 클릭의 느낌을 가지고요. 그 느낌이 올 때 이제 이 안에 있는 피스톤이 아래로 팡 치면서 약물을 밖으로 방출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안전적으로는 이와 같이 클릭할 때 약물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짜는 구조가 아니라서 그냥 반쯤 눌린다고 약이 나오지 않고요. 끝까지 꾹 눌러줘야 약물이 방출됩니다. 그리고 또 이쪽에 이제 밸브들을 잘 구성을 해가지고요. 그거를 눌린 상태로 쭉 가지고 있다 하여도 추가적으로 약물이 방출되지 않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딸깍 할 때 그 순간에만 약물이 퐁 하고 빠지도록 그렇게 디자인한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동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보시면은 이제 저희 디바이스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제 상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요.
크기는 보시는 것처럼 손가락으로 누르기 적절한 크기로 디자인이 되어 있고 한 번씩 딸깍 할 때마다 이와 같이 물방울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부에는 액상의 약물이 차게 되고요. 그래서 누를 때마다 이렇게 체내로 약물이 주입되는 것이고, 동영상으로 보시기에는 뭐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물방울 나오는 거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저희가 정밀하게 측정해 보면 10마이크로리터 플러스 마이너스 0.2 마이크로리터 정도의 정확도를 가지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마이크로리터는 이제 잘 아시다시피 1ml의 이제 1000분의 1 정도 되는 수준이니까 굉장히 정교하게 약물 방출을 제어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누를 때 혹시 피부 위에서 너무 세게 꼬집으면 아플까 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실은 그래서 그 사용한 용수철을 굉장히 힘의 영역을 잘 조절해 가지고요. 클릭을 느낄 수는 있고 하지만 통증을 느끼는 그 최대값보다는 낮은 영역에서 작동하도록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만들어진 그 디바이스를 이제 쥐한테 이식한 경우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쥐 등을 잡고 이렇게 저희가 딸깍 했는데 쥐가 특별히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뭐 사실 말을 안 하니까 알 수는 없는데요. 근데 이제 통증이 나타나면 일반적으로 보이는 동물들의 반응이 있는데 그러한 반응을 관찰하지 않아서 통증이 없이 클릭할 수 있다라고 저희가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겉에서 이거를 딸깍 눌러야 되니까 한 깊이가 어느 정도로 이게 이식이 된 거죠?
피부 바로 밑에 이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용적인 측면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붉어질 수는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환자들은 대부분 이런 바늘 주사를 힘들어하는 노령 환자들 중에, 하지만 건강한 노령 환자들 중에 오랫동안 바늘 주사 치료를 받다가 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경우 이러한 대체 시술을 이제 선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물의 재충전 방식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고려를 한 동영상인데요. 이제 보시면 이제 동물은 일단 그 재워놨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만져보시면 그 리필 포트가 있습니다. 재충전 포트가 있어서 살짝 도드라지게 만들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피하의 개념을 보여주는 건데 굉장히 얇은 피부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만지면 의료진이 위치를 파악하기가 쉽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고무 스토퍼, 그래서 이런 마개가 있어서 거기다가 이제 바늘을 꼽아서 의료진이 다음에 사용할 약물을 이렇게 재충전해 놓고 집으로 가면 환자는 이제 좀 더 간편하게 클릭을 통해서 약물을 투여할 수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 특장점을 조금 이제 정리를 해보면 저희는 이식이 용이한 매우 작은 디자인을 선택했다는 점에서 부분 마취를 통한 이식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고요. 이제 차후에 설명드리겠지만 이제 이런 용도로 나온 이식형 인슐린 주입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그 주입기, 이식형 주입기의 경우에 내부에 전자회로와 배터리와 그런 기계적 구동단이 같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꽤 크기가 큽니다. 사람 주먹만한 크기 정도 돼가지고요. 이식할 때 이제 전신 마취를 해야 하고 그런 여러 가지 불편함이 따라서 환자에게 이식 자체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수명이 다하면 그런 수술을 반복해야 된다는 점이 있죠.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배터리 없이 기계적으로 딸깍해서 구동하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반영구적으로 한번 이식하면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바늘이 없이 피부 위에서 딸깍 클릭함으로써 약물을 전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통증이 없는 힘의 영역에서 가능하다는 점에 장점을 가지고 있고, 아주 단순한 구동 방식이지만 잘 제어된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클릭했을 때 나오는 약물의 방출량이 매우 정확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약물 저장소가 이렇게 그 부드러운 그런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물이 95%까지 소진되어도 계속 약물 방출이 재현성 있게 나온다는 점입니다.
가장 궁금한 부분이 그럼 이 두 군의 효과는 어땠는지, 그리고 또 안전성에 좀 이슈는 없었는지 이 두 가지가 좀 제일 궁금한 부분인데요.
디바이스의 안전성을 평가하기 위해서 우선적으로는 이제 윤리적인 이유도 있고 인허가적 이유로 사람에게 직접 평가할 수는 없어서요. 동물에게 이식하여 평가한 자료가 이와 같고요. 그래서 이제 이식 후에 한참 후에 이제 조직을 채취해서 그 주변부에 이제 조직을 병리학 교수님께 평가를 의뢰했을 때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는 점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식하여도 안전할 것으로 판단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약물을 전달했을 때 그 효용성에 대해서 저희가 평가를 한 부분이 이 슬라이드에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실험은 인슐린을 이제 그 약 디바이스에 채우고 그 다음에 평가한 동물 실험의 결과고요. 이 빨간색 그래프는 기존 방식대로 피하에 인슐린을 바늘 주사한 군이고, 그 다음에 이 검은색 그래프는 저희 디바이스에 인슐린을 채우고 피부에서 딸깍 해서 약물을 방출할 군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이제 혈당이 인슐린을 투여한 이후 이렇게 급격하게 강하한 후 다시 제자리를 되찾는 그래프를 그리는데요. 두 군 모두 유사한 특성을 보여서 기존 주사 방식을 대체할 수 있다는 점을 이제 보여줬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고요. 글루카곤이라는 약물이 또 있습니다. 이 글루카곤도 일형 당뇨와 같이 이렇게 그 본인의 혈당 관리가 굉장히 어려운 환자분들의 경우 혈당이 올라가는 것도 문제지만 급격하게 떨어졌을 때 저혈당 쇼크 같은 것이 올 수 있어서 그런 환자분들은 이제 혈당을 상승시켜 줄 수 있는 약물인 글루카곤을 소지하고 다닙니다. 그 역시 마찬가지로 피하의 바늘로 주사해야 되는 약물에 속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글루카곤 역시 저희 디바이스와 일반적인 그 바늘 주사로 투여한 군의 동물 실험을 반복하였습니다. 빨간색 그래프가 일반적인 방법으로 바늘 주사에서 글루카곤을 투여한 군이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 그래프가 저희 디바이스로 클릭해서 피부 위에서 클릭해서 약물을 투여한 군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혈당 상승 효과가 두 그룹 모두 유사함을 볼 수 있어서요. 저희 디바이스가 인슐린, 글루카곤 모두 사용 가능한 디바이스임을 확인한 데이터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동물 실험에서 진행됐다고 하지만 이게 큰 부작용 안전성의 이슈가 없었고 이제 주사 투여군과 비슷한 효과를 보였다고 하니까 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이 디바이스를 좀 어느 정도까지 확장성을 생각하고 계신지.
저희가 이제 고도 비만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있고요. 이 경우도 저희가 실험했을 때 동일한 그룹 간의 차이를 보였고, 살 빠짐 효과도 나타남을 확인했고요. 여러 가지 약물들이 바늘 주사를 통해서 이제 투여되고 있는데요. 급성 알러지 같은 걸로 이제 위험을 이제 올 수 있는 그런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에피네프린, EpiPen이라고 부르는 그런 그 주사기를 가지고 다니죠. 이러한 약물들을 이제 emergency life saving device로 저희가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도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임약의 경우에도 현재 이식형 디바이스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 이식형 디바이스는 사실 피임약이 계속 방출되는 디바이스입니다. 근데 피임약은 제가 알기로는 3주간 투여하고 한 주는 쉬고 이와 같은 주기적인 투여 스케줄이 필요한데, 이 디바이스는 이식하면 계속 약물이 방출돼서 이제 부정출혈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점이 다소 존재한다고 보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임기와 가임을 할 것이냐, 이제 임신을 피할 것이냐 이런 것에 대한 선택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이걸 넣어놓으면. 그래서 결국 retraction을 해야 되는데 저희 디바이스를 적용하면 이런 것들을 사용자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적용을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디바이스 자체는 플랫폼 기술이라서요. 저희가 주사기를 만들면 거기 채울 수 있는 약물의 종류는 정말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환자의 편의를 좀 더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디바이스로 확장 적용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일 궁금한 부분이 사실 지금까지는 이제 동물 실험 수준에서 이루어졌잖아요. 이게 인체 적용 가능성은 좀 어떻게 기대하시는지.
인체 실험을 하려면 개발로 끝나면 안 되고 이제 실제 생산을 할 수 있어야 하고 그거에 대한 식약처 인허가가 필요하고요.
네.
여러 가지 그런 허들들이 남아있긴 하지만 저희 생각에는 이 디바이스가 몇 가지 부분만 좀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체내에 적용함에 있어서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유일하게 변경시키려는 것은 바깥의 재질입니다. 지금은 이제 동물한테 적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3D 프린팅한 부품, 즉 플라스틱으로 제조를 했는데요. 인체에 적용할 때는 이제 좀 더 단단하고 안전성이 더 확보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메탈 케이스를 씌워야 되는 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의료기기 같은 경우에도 뭐 임상시험 이런 게 좀 진행이 되어야 하나요?
네, 맞습니다.
네, 혹시 그런 어떤 총 타임라인 같은 것도 혹시 좀 계획하시고 있는 게 있는지, 한 몇 년 정도 걸릴 것이다, 이런 좀 기대하는 부분이 있는지.
조립식으로 해서 양산이 가능하도록 다 이제 맞춤을 나가고 있고요. 첫 번째는 이제 국내 반려동물 시장을 생각하고 있고요. 동물들도 vet pen이라고 인슐린을 이렇게 주사합니다. 이제 노령의 동물들이 되면 이제 당뇨가 오죠. 매일 1, 2회 아침마다 이제 주인이 일어나서 출근 전에 막 급하게 주사를 놔야 되는 뭐 이런 문제들도 있고 불편하죠.
그리고 동물도 힘들고 주인도 힘들고 동물 찔렀던 바늘에 또 찔릴 수도 있고 이런 이제 어려움들을 저희 디바이스가 동물들한테도 적용돼서 이제 풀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사람한테 적용하는 부분은 조금 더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임상시험의 시적을 3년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인허가 과정과 그리고 또 생산시설도 그냥 단순하게 깨끗한 랩 시설이 아니라 GMP 환경이라고, 실제로 그런 의료기기를 생산할 수 있는 클린 룸 환경에서 생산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어떤 인프라가 갖춰지면 아마 한 3년 정도 후에는 임상시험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또 추가적인 어쨌든 그런 허들들이 있으니까 네, 더 어쨌든 몇 년 정도는 더 걸릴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주셨는데요. 지금 어쨌든 이런 동물 수준에서는 굉장히 유의미한 효과와 안전성을 보인 만큼 네, 상용화가 되면 정말 많은 분들께 편리함을 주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를 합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좀 못다한 말씀이 있으시면.
임상 현장 근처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불편한 점들에 대해서 그리고 개선됐으면 하는 점들에 대한 많은 아이디어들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자가 바늘 주사에 대한 불편함이었고요. 이식이라는 어떤 한 번의 그런 조금 불편한 프로세스가 있긴 하나 기존에 이식하던 그런 큰 의료기기가 아니라 부분 마취를 통해서 뭐 한두 시간도 안 걸리게 이식하고 환자가 집으로 돌아가서 손쉽게 약물을 투여하게 된다면 남은 여생 동안 만성질환 치료의 효율도 좋아질 것이고 그리고 환자의 삶의 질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해서 이 기술에 대해서는 좀 밝은 전망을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